안녕하세요, 햄릿입니다. 오늘은 에이리언 로물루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과연 에이리언 로물루스는 어떤 내용을 담고 있을까요? 에이리언 로물루스 지금 시작합니다.
Jesus Christ.
저 햄릿이 어린 시절 브이에이치에스 비디오를 빌려보던 타임라인이 존재했었습니다.
한 편의 비디오, 사람의 미래를 바꾸어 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 당시 부모님과 함께 비디오 가게에서 자주 빌려보던 영화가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에이리언 시리즈였습니다. 부모님 세대에 나왔던 에스에프 공포영화가 다음 세대인 저 햄릿이 자연스럽게 이어받게 된 것입니다. 에이리언 로물루스는 브이에이치에스 비디오를 빌려보던 추억이 있는 저 햄릿의 세대에서 언제 어디서나 포케이 화질로 영화를 감상할 수 있는 젊은 세대들이 이어받을 위대한 유산이 될 영화였습니다. 최근 에이리언 로물루스가 브이오디 발매를 시작하게 되면서 영화를 재미있게 보았던 관객들이 자신의 플레이리스트에 직접 영화를 소장할 수 있는 시기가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Are you sure you want to do this?
I have just one directive: to do what's best for Rain.
최근 에이리언 로물루스가 국내 관객 이백만을 돌파하게 되면서 역대 에이리언 시리즈 중 국내에서 가장 높은 흥행 기록을 세우게 되었죠. 에이리언 자체가 굉장히 매니악한 프랜차이즈이기 때문에 국내 관객들의 높은 관심도와 입소문이 이러한 성과를 낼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에이리언 로물루스 브이오디 출시를 기념하여 영화 속 숨겨진 의미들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에이리언 로물루스와 관련 시리즈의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으니 감상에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가장 먼저 에이리언 로물루스가 어떤 위치에 있는 작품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리언 로물루스는 에이리언 일 편과 이 편 사이에 공백을 채우는 타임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리들리 스콧 감독의 에이리언 일 편의 영향권 안에서 대부분의 음모와 사건들이 벌어지는 내용을 다루고 있죠. 에이리언 로물루스의 시작은 공허한 우주를 비추면서 주변의 모든 소리를 차단하게 됩니다. 극장에서 보신 분들은 충분히 공감하시겠지만 영화가 시작하자마자 팝콘을 녹여 먹어야 할 정도로 극한의 고요함을 느낄 수 있었죠. 귀가 먹먹할 정도로 조용한 우주 너머로 무인 탐사선 에코프로브 이백삼 호의 모습이 가까워지기 시작합니다. 무엇보다 에코프로브 이백삼 호는 목표 지점에 도착하자마자 우주선 통제 시스템이 자동으로 켜지게 되는데 깊이 있는 욱시 효과음으로 인해 순간적으로 놀랐던 장면 중 하나였습니다. 이는 리들리 스콧 감독의 에이리언 일 편 속 지구로 향하고 있던 노스트로모호가 정체불명의 신호를 받고 행성지를 옮기게 된 상황이었죠. 게다가 지금까지 나온 에이리언 시리즈의 특징이 있다면 탑승한 승무원과 현재 위치, 정확한 임무사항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면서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에이리언 로물루스 또한 명확한 시간대와 임무 장소를 제공한다는 것인데 바로 이천백사십이 년 이월 구일 태양계에 있는 지구와 삼십구 광년 떨어진 제타투 레티큘리 항성계였죠. 제타투 레티큘리 항성계는 에이리언 일 편과 이 편, 프로메테우스, 로물루스 오프닝에 등장하는 굉장히 핵심적인 장소입니다. 바로 우리가 제타투 레티큘리에서 알아야 할 핵심적인 장소는 바로 칼파모스라고 불리는 가스 행성입니다. 제타투 레티큘리 항성계에 존재하는 칼파모스 행성은 태양계의 토성과 매우 유사한 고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특징이죠. 무엇보다 칼파모스 행성은 세 개의 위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인데 바로 영화 프로메테우스 주요 배경이 되는 엘브이 이이삼, 에이리언 일 편과 이 편의 주요 배경이 되는 엘브이 사이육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이리언 로물루스 오프닝 속 에코프로브 이백삼 호가 도착한 제타투 레티큘리는 에이리언 세계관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항성계라는 것이죠. 무인 탐사선 에코프로브 이백삼 호가 도착한 곳은 폭발한 노스트로모호의 잔해가 떠다니는 공간이었습니다. 에이리언 일 편 속 등장한 유에스씨 에스에스 노스트로모호는 이천만 톤의 광석을 운반하는 예인선이었습니다. 보통 노스트로모호 자체가 영화 속에 나왔던 것처럼 거대한 화물선이라는 인식이 매우 강하지만 사실 노스트로모호는 이보다는 작은 우주선이라는 것입니다. 영화 에이리언 일 편에서 미지의 신호를 받고 엘브이 사이육 위성으로 내려갔던 우주선이 바로 모델명 씨엠 팔십팔 비 바이슨 유에스씨 에스에스 노스트로모인 것이죠. 유에스씨 에스에스 노스트로모호는 들소란 모델명을 가진 만큼 엄청난 크기의 우주 재련소를 끌어낼 수 있었습니다. 영화 에이리언 일 편 속 다양한 광석을 재련하는 거대한 우주공장과 도킹한 상태로 등장하기 때문에 노스트로모의 전체적인 모습은 엘브이 사이육 위성에 내려갔을 때 확인하실 수 있죠.
Final report of the commercial starship Nostromo. This is Ripley, Last survivor of the Nostromo.
엄청난 크기의 우주 재련소와 도킹된 노스트로모호는 정체불명의 외계 생명체 제노모프의 공격을 받게 되면서 홀로 살아남은 항해사 엘렌 리플리로 인해 폭발하게 됩니다. 노스트로모호의 잔해가 떠돌고 있는 제타투 레티큘리 항성계에 거대한 광석처럼 생긴 돌덩이가 에코프로브 이백삼 호에 의해 포착이 되죠. 우주를 떠돌고 있던 거대한 돌덩이는 바로 빅챕이라고 불리는 에이리언 일 편 속 등장한 최초의 제노모프입니다. 노스트로모호의 승무원이었던 케인이 엘브이 사이육에서 페이스허거의 공격을 받게 되면서 탄생된 외계 생명체 빅챕은 케인의 자식이라는 별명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에이리언 로물루스 속 케인의 유전자를 가진 제노모프의 공식 명칭이 공개가 되는데 바로 엑스엑스 일이일이죠.
X X one two one Xenomorph. We've been searching for it ever since.
노스트로모의 폭발로 인해 엑스엑스 일이일이가 소멸된 줄 알았지만 그 제노모프는 엘렌 리플리가 탈출한 나르시서스호에 몰래 탑승한 상태였습니다. 엘렌 리플리는 엑스엑스 일이일이를 우주 밖으로 내보내게 되면서 영화 에이리언 일 편의 엔딩을 장식하게 되죠. 하지만 에이리언 로물루스 속에서 이러한 에이리언 일 편 속 엔딩의 설정을 그대로 가져오게 되며 케인의 자식 엑스엑스 일이일이를 부활시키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다면 제타투 레티큘리 항성계에서 발견된 엑스엑스 일이일이의 샘플이 웨이랜드 유탄이 과학부서 손아귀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이죠. 무엇보다 그들이 입고 있는 의상이 매우 인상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 바로 제임스 카메론 감독의 에이리언 이 편 속 엘렌 리플리를 구조했던 이들이 입었던 우주복과 매우 흡사한 형태였습니다.
Ah, there goes our salvage, guys.
그렇게 엑스엑스 일이일이의 샘플을 얻게 된 이천백사십이 년 이월 구일을 시작으로 약 백칠십 일이 흐른 시점이 에이리언 로물루스의 주요 타임라인이 되는 것입니다.
Andy, are you there?
에이리언 로물루스의 본격적인 시작은 주인공 레인 캐러딘의 꿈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영화의 전체적인 극을 이끌어나가는 레인 캐러딘은 하늘 위로 떠오르는 태양의 따스함을 느끼고 있었죠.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다면 에이리언 로물루스 속 등장하는 태양은 주인공들이 따라가야만 했던 희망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곧 주인공들이 염원하던 따스한 태양은 잠시 후 가려지게 될 것을 암시하듯 달콤한 꿈속에서 레인 캐러딘이 깨어나게 되죠.
Attention all workers. Attention all workers. Day shift starting in T minus fifteen minutes.
그녀가 사는 곳은 웨이랜드 유타니의 식민행성 엘브이 사일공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엘브이 사일공은 언제나 하늘이 어두운 구름과 연기로 가려져 있기 때문에 태양을 볼 수 없이 일만 해야 하는 광산 식민지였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다면 엘브이 사일공은 태양계의 지구와 육십오 광년 떨어져 있으며 에이리언 세계관의 주요 무대라고 할 수 있는 제타투 레티큘리 항성계와도 이십육 광년 떨어진 행성이라는 것입니다. 에이리언 세계관 속 굉장히 동떨어져 있는 위치에 존재하는 엘브이 사일공은 앞으로 펼쳐지게 될 주인공들의 고립감, 탈출에 대한 열망을 담아낼 장소로 그려지게 되죠. 게다가 탄광 채취 목적으로 건설된 엘브이 사일공 행성의 식민기지 이름은 잭슨의 별이라는 것입니다. 엘브이 사일공의 식민기지 잭슨의 별에서 살고 있는 노동인구는 특정한 시기에 유행하는 질병에 걸리거나 대부분 호흡기 질환으로 사망하는 일이 발생하게 되죠. 그들이 일을 하는 현장이 광산으로 설정되어 있는 부분이 굉장히 흥미롭다고 할 수 있는데, 에이리언 일 편 속 다른 행성에서 채굴한 수천 톤의 광석이 실린 제련소를 지구로 옮기는 작업이 노스트로모호의 주요 임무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에이리언 세계관을 다룬 fan-made 단편 영화 속에서는 광산에서 벌어지는 에피소드 또한 굉장히 많이 다뤄지고 있죠. 그만큼 유에스씨 에스에스 노스트로모호의 주요 임무이자 지구의 주요 자원으로 쓰일 광물이 채굴되는 다양한 행성 중 하나로 엘브이 사일공이 설정된 것입니다. 엘브이 사일공의 주요 임무가 광산 안에 있는 자원을 채굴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다양한 사고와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것이죠.
Last cycle, there was a gas leak in the mines, so a synthetic made the call to seal them with Bjorn's mom still trapped inside.
That's terrible.
그것을 증명하는 영화적 장치는 바로 광산 인부들이 들고 있는 카나리아입니다. 에이리언 로물루스 속 광산 인부들은 새장한 카나리아를 들고 광산으로 향하는 모습이 연출되어졌습니다. 십구 세기 유럽에서부터 광부들은 어떤 위험이 있을지 모르는 광산 안으로 카나리아와 함께 들어갔었습니다. 상대적으로 호흡기가 약한 카나리아가 메탄가스와 일산화탄소와 같은 유해가스에 민감하였기 때문에 광부들은 이상행동을 보이는 카나리아를 보고 위험을 미리 예측할 수 있었던 것이죠. 시간이 흘러 카나리아를 광산 안에 들고 가는 고전적인 방식보다 기술의 발전으로 가스 위험 수치를 알려주는 기계로 대체가 된 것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카나리아를 광산 안으로 들고 가는 풍습이 남아있다고 하는데 바로 위험을 예측하는 일종의 상징성 때문이라고 하죠. 에이리언 로물루스 속 우주로 진출한 인류의 엄청난 기술력이 있음에도 고전적인 방식인 카나리아가 등장한다는 것은 탄광 인부들에겐 일종의 안전에 대한 상징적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잭슨의 별에 살고 있는 광산 인부들이 들고 있던 카나리아를 통해 앞으로 주인공들에게 있을 위험을 암시하는 영화적 장치로 해석이 되죠.
Did you hear about the claustrophobic astronaut? He needed Space.
See that cornbread?
에이리언 로물루스 속에는 기존 세계관에서 다뤄진 다양한 Easter egg가 등장합니다. 주인공 레인 캐러딘은 일반적인 음식을 먹지 못하는 안드로이드 앤디의 옥수수빵을 가져가는 모습이 연출되어졌는데, 이는 바로 에이리언 이 편 속 식사 장면에 해당하는 Easter egg로 해석이 되죠.
Lieutenant Gordon? No. Mister Burke?
Yeah.
Guess you don't like the cornbread either.
무엇보다 에이리언 세계관 속 안드로이드들은 일반적인 음식을 섭취하지 않는 대신에 탁도가 높은 유압류를 마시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웨이랜드 인더스트리의 안드로이드 보고서 내용에 따르면 로봇 신체의 윤활 역할을 하는 유지관리를 위해 정기적으로 유압작동류를 섭취한다는 내용이 존재하죠. 게다가 안드로이드들의 설계 목적 중 하나는 진짜 인간처럼 행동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Because you people are more comfortable interacting with your own kind. If I didn't wear the suit, it would defeat the purpose.
인간들은 본인들과 유사하게 생기고 행동하는 존재와 소통하기를 선호한다는 연구 결과에 따라 안드로이드들은 인간들처럼 먹고 마시는 모습을 스스로 연출해야만 하는 것이죠. 무엇보다 에이리언 커버넌트에서 연출된 안드로이드 데이비 팔 세대는 오랜 시간 엔지니어의 행성에 표류하게 되면서 머리카락이 길게 자라났던 모습이 있었습니다.
I've been marooned here these many years.
이처럼 그들은 인간과 비슷한 모습으로 유기적인 신체 구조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몸의 유연성을 위한 유압류뿐만 아니라 머리카락과 손톱, 피부처럼 손상이 쉽게 될 수 있는 부분을 수리할 수 있는 특정 단백질까지 섭취가 가능한 것으로 저 햄릿은 해석하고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웨이랜드 기업의 안드로이드들은 진짜 음식이나 술과 같은 알코올을 섭취하는 모습 또한 연출이 되죠.
Walter? When in Rome.
이 또한 인간들과 같은 행동을 안드로이드가 행하게 되면서 하나의 구성원으로 신뢰성과 사회성을 키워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에 도태된 행동을 하는 안드로이드들은 인간들 사이에서 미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Hey man, that shit is not easy to come by.
자, 지금까지 에이리언 로물루스 초반부 중요 장면들을 해석해보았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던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에이리언 로물루스, 이상 햄릿이었습니다.